아, 비엔티안 마지막 날. 진짜 와, 이게 그냥 무조건 스트랩실이야. 그냥 완전 옛날에. 일단 뭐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는 조마베이커리를 가고 있는데, 음, 음. 아, 이런 생각도 있냐. 아, 죽겠는데 나. 하... 이거 이제 그 여기 그 원페이. 아, 김치찌개 먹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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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어디론가를 갈 거야. 어, 어딘가 가자. 사람들 많네. 어, 어딜 가지 근데? 아, 마사지 받고 싶은데. 사원은 가고 싶은데 사원을 갔다 그러면 호닥 사서 마사지 어때? Good, got it. 갑시다. 사원으로 갑니다. 아마씨. 와, 이거 뭔가 그, 그거 같다 진짜. 이렇게 사이드에는 무슨 동 불상이. 뭐.
샀어요. 뭘 샀냐면
네, 아니.
이걸 샀어. 이 myself?
응.
야. 오케이. 바이.
ใช่
갑자기. 예, 오늘 알았습니다. 네. 택시가 원페이가 된다는 거를 오늘 알아버렸죠. 예. 집 가는 날에 알아버리는 이 완벽한 택시 때문에 현금을 다 들고 다녔는데 이럴 거면 원페이 했지. 빠뚜싸이 맞나? 무슨 독립문 같은 거를 왔는데 아주 so nice. 진짜 와, 공원이네. 분수도 있어. 사람들은 여기서 앉아있고 여기 아니면 저 걸어서 세계 속으로 같은 것도 해봐야 되겠다. 와, 역광이 안 나오죠? 역시 안 나오죠. 네. 아, 오늘 해가 너무 강하다. 어, 좀 오, 이렇게 안으로 뭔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있나 보네. 야, 매표소 같은 게 있고 뭐.
아, 진수의 오 번 라오스 혼자 여행은 아주 완벽한 그거보다 조금 안 되는 그런 느낌으로 끝난 것 같아요. 항상 더 발전하고 멋있고, 어, 모르겠고 그런 건 그냥 놀래요. 예. 뭐 여행이 뭐 경험이에요. 그냥 노는 거지. 나 하고 싶은 거 출근 안 하고, 그러니까 더 출근을 안 하고 놀 수 있게끔, 음, 조금 더 더 완벽하게 열심히 어, 하겠습니다. 이제 박스몰 갈 거예요. 자랑스러운 갤럭시네. 오, 롯데리아 새우버거. 어, 근데 이, 이 위층은 아예 그냥 플로어가 거의 망했네. 그냥 just only here. 어. 어, 뭐 족발덮밥 이런 거 파나 보다. Order here. Excuse me. Excuse me. Hello.
Yep.
Yeah. Why is very popular? Uh, the, this yeah.
Yeah, popular chicken. Yeah.
Uh, what is this?
Yeah.
Dog. Uh, what is the pig? Pig foot?
Uh, come with rice or no?
And the chicken? Yeah. Yeah?
Come with rice or no?
Ah, yeah, okay. This one.
Yes, this one.
And and then other other is the popular.
Yeah. Chicken noodle, uh, chicken rice, and something with veggie, soup, tofu, wonton.
What is this?
Yeah, side it.
Yeah, this one.
Yeah.
뭔지 몰라. 일단 그냥 시켜 보이는 게 존나 맛있으면.
Dumpling. Yep. Yeah. And something to drink for drinking.
What? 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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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a zero coke? Zero coke.
Have Pepsi.
Yeah, that's okay.
Pepsi.
Zero coke, zero.
Huh?
Zero.
No, only one. Only normal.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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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Yep. Yes, you add more, right?
음, no, just only rice.
Yeah, add more.
이게 미슐랭 하나 식당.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일단 뭔지 몰라, 그냥 튀김. 네.
음. 도라지 쌀국수 먹었다. 음. 어, 청경채. 잘 먹어보겠습니다. 청경채 익힘이 이 분 한 집. 음. 음. 음, 그냥 청경채야. 음. 와, 거의 다 남겼어. 난 못 먹겠어. 일단은 짜고. 네? 아, 야, 오케이, sorry. 예, 그 입구가 이쪽이에요. 예, 왼쪽 내려와서 왼쪽으로 가야 입구. 음, 망고. 진짜 한 번은 먹어보고 싶다. 와, 여기서 먹는 만 이천 원이란 말이야, 그럼 사실. 어, 만 이천 원. Taste, taste is good? 아, so so. 아, 이렇게. 네, good. 이렇게. 아우, 정직하네. Thank you. 아니, 좀 기둥을 뽑았나 내가 하고 씨.
แต่ว่า แม่งประธาน ใหญ่แม่น บ่
ประธานยา นี่เนี่ยมาแล้วให้ทำไงแต่เล็กหน่อย ก็แม่ก็เล่าแล้วเนาะ ถ้าแกยากยากแกเนี่ยบ่สิสร้างอันเดียว เวลา
เออ ใช่ เบอร์สามสิบเนอะ
벌써 나와? 오, so very quickly. 어, 아, 아, I got it, I got it. 야, 이런 데는 진짜 좀, 좀 보는 게 이렇게 보면 빨간 고기, 만두 같아, 만두. 그리고 아, 그 아까 전에 점심에 먹었던 튀김. 어. How, how, how was it? It's push, drop. In, in. 일단은 그냥 생으로 먹고 한번. 음, 튀김 맛이 확실히 확 나면서 그냥 면도 이렇게 좀 일본식 라면 느낌이고. Not bad.
음, 아, 먹는 순간에 나 딴 거 먹을 거야. 메콩강 야시장 가가지고 보고 둘러보다가 다섯 시 반, 여섯 시, 일곱 시. 근데 진짜 언젠가는 아프리카, 북극. 일단은 개인적인 소망은 더운 데를 다 돌고 나서 추운 데를 가고 싶어요. 어, 나는 그냥 날씨. 근데 솔직히 라오스 너무 추웠어. 나는 진짜. 여러분들은 일월 삼십일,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다시 사십오 분에 라오스의 이 밤을 보고 있습니다. 진짜로 좋았다. 그리고 고마웠다. 진짜 매일매일이 아, 집에 가고 싶다. 라오스 너무 재미없다. 그냥 와, 막, 와, 이 소리밖에 안 했는데 또 막상 또 집 갈라니까 또 아쉽네. 야, 뭔가 유튜브를 하려고 이런 걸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뭔가 내가 여태까지 안 해본 것 중에 뭐가 있을까 제일 컸던 게 여행이었고, 그 여행을 너무 사진이나 단편적인 영상으로 남기는 것보다는 내가 다시 한번 영상을 보면서 다시 기억하고, 그리고 조금 더 그림 일기를 더 잘 쓰기 위해 영상 일기랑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된 계기인데, 야, 여기 안 왔으면 좀 마음 많이 아플 뻔했다. 어떻게 여기를 내가 안 올라고 했지? 왜? 왜 내가 여기를 안 올라 했지? 멍청하게. 그냥 숙소에서 쉬다가 집에 갈까 했는데 와, 너무 이쁘다. 만약에 지금 누군가가 나한테 서울 가서 제일 먼저 먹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 난 제일 먼저 얘기할 수 있어. 회 소주 먹을 거야 바로. 으.
Hello, how was it? How was how how many feet? Three? Uh, I'm dropped three? Only three? 이게 세 개밖에 안 된대요. 칠백 원에. 입니다. 어, 아, shit. 오케이, good, done. 이거 누가 누가 봐도 동대문인데 여기? 어? 누가 봐도 동대문이잖아. 어, shit. 동대문을 뭐 이렇게 닫았어. 오. 봤는데 저기는 이제 일반 <clears throat> 메콩 바로 앞에 있는 요시장. 근데 내가 가려는 데는 이제 좀 더 그, 어, 그 뭔가 그 음식을 파는 야시장. 그래서 맥 뭔진 모르겠지만 흑당 버블티 같은 이런 데 가가지고 먹어보려고요. 예. 망고. 어, 삼 번 아이스크림 돼? 응. 일단 먹고 다시 켤게요. 안녕. 음, 빵집인데. 어. 오. 오십만 개, 육오 삼십삼만 원. 오. 이렇게.
와, 이게 찐또배기였네. 여기가 담배를 들고 들어갔어. Beef?
อันนี้หมู อ่า this are pork.
응?
Pork.
아, fork. Uh, I, I, I want to see. One. How much?
อ่า twenty-five.
One pay. 동상가. 음, 뭔가 자, real 소세지. 이제 매운 제육 뭐 집에 왔는데 여기 메뉴가 있어. 그래서 한번 들어와서 알겠습니다. 부대찌개. 중국식 뭔가 그 계란 수제비? 느낌으로 만든 거. 어. How, how about taste? Good? 맛있어.
You come Korean, Japan.
야, 아, Japan? 이거는 그래도 좀 먹을만할 것 같은데? 아닌가? 또 실패인가? 음, 이게 낫다. 이제 퇴실합니다. 이제 가요. 아, 김치가 먹고 싶을 때쯤 집에 가야지. 역시 그게 참된 한국인이지. 집도 거의 다 썼고. 공항에 왔습니다. 아, 진짜 라오스. 너무 일찍 왔나 보다. 너무 일찍 왔어. <coughs> This is this line is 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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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what time is open? eleven? Okay. 열한 시 오픈. 열한 시 오픈한다니까. 어, 너무 일찍 왔네. 수박 주스. 귀엽네.
지금 헤어팩 <clears throat> 세 개밖에 안 되는데 하나 더 샀다고. 그래서 내가 그 그래도 많이 다른 거 많이 샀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팁 달라고, 돈 달라고, 돈 달라고 해가지고 십이만 깁을 뺏겼어요. 처음 이십, 이십만 깁 달라고 한 걸. 아씨, 진짜 왔다.